샬롬, 대전한국병원 홍승철 목사입니다. 이스라엘의 전성기를 말할 때 사람들은 다윗 시대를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전성기를 만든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당시 최고의 엘리트들과 인재들일까요? 당시 최고의 인재들과 엘리트들은 사울 왕의 궁전에 모여 있었습니다. 다윗과 함께 전성기를 만든 사람들은 아둘람굴이라는 곳에 모여있던 세상에서 버림받은 실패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은 능력 있고 훌륭한 친구들과 동역자를 구하는 대신 먼저 그들에게 다가가 자신이 좋은 친구, 좋은 이웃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그 실패자들은 다윗에게 누구보다도 강력한 이웃과 동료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능력 있는 동료와 지인들을 원하셨나요? 이제는 내가 먼저 그들에게 좋은 친구와 이웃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1분 묵상 칼럼, 대전 한국병원 원목 홍승철 목사님이었습니다.